네, 오늘 부활절의 의미와 그에 따른 은혜에 대해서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요약 정리 그리고 선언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와 사망에 갇혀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다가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십이 장 칠 절 팔 절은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그러나 하나님께서 헛된 우리에게 또 헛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게 늘 낙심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좌로 우로나 치우칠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소멸하게 하시고 그를 사망에서 일으키셔서 부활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를 믿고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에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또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편에 우편에 가면 함께 일으키는 작업이 계속 일어납니다. 예, 슬픔으로 갔다가 그리고 소망으로 갔다가 마음의 상처로 갔다가 그리고 즐거움으로 갔다가 낙심으로 갔다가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최고의 선물의 그러한 희망봉을 향하여 온갖 희망의 회로를 넣는 꿈의 상태로 갔다가 이것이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 이 부활의 권능을 붙잡고 있는 사람, 예수를 그럼에도 바라보는 사람, 그럼에도 기도하는 사람, 그럼에도 예배를 열심히 드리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소망을 바라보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마지막에는 승리의 나팔을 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에게 이 부활절은 우리 인생의 여정을 영생복락의 문으로 열어주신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에게 부활의 주님의 의미와 권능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아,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진 우리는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복된 사람들에게 은혜와 진리를 가지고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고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어서 영원한 천국에 입성하는 천국 백성들로 천년 동안 왕노릇하게 되는 권능을 가지게 되는 복된 사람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구원받는 백성으로 우리의 첫 열매로 부활하신 우리 주님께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돌려 우리가 부활의 주님의 권능으로 복된 사람들임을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더욱 분명하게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돌려야 할 의미와 권능이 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모든 죄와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 예수 믿는 모두에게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 모두가 부활에 참여하게 되고 영원한 새 삶을 얻게 되었다는 것에 대하여 기쁨의 부활절 절기를 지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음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아. 둘째로 당시 부활의 주님께 축복받은 사람들로 우리에게 주신 의미와 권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들의 축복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의미와 권능이 우리 모두에게도 그대로 은혜로 임하여 축복의 선물이 되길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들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 십팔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주님을 떠날 수 없어 무덤을 떠날 수 없어 하는 사람들로 안식 후 제일 먼저 무덤을 찾아 주님을 향한 신앙 고백을 한 사람들로 주님의 사랑에 대하여 빚진 자임을 스스로 알고 사랑의 빚을 갚는 마음을 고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많은 죄의 용서로 가장 큰 사랑으로 향유를 부었던 신앙을 소유했던 이런 최고의 신앙 고백의 동행은 결국 최초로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었다는 은혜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신앙생활이 결국은 모든 상과 면류관에 참여하는 신앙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부활하셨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체험적으로 설명을 하시니 그들은 부활의 예수님을 강권하여 식사를 대접하는 제자들에게 부활의 예수님은 결국 그들을 축사하심으로써 축복하심으로써 그들의 문이 열렸어요. 그래서 부활의 주님을 알아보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대화도 우리가 하는 강권하는 열심도 결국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은혜로 결실의 열매를 맺기를 축복을 합니다. 세 번째로는 제자들과 의심하는 도마의 내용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에 잘 나와 있는데, 의심하는 도마가 믿음의 은혜를 구하니 부활의 주님께서 직접 도마를 찾아오셔서 도마에게 옆구리와 손을 직접 만지게 하심으로써 믿음을 주시는 은혜의 부활의 주님의 사랑 앞에서 무릎을 꿇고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고백하게 하시는 측량할 수 없는 사랑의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한 도마 앞에 주님은 계속해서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복되다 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복된 믿음을 가지라고 재차 강조하시고 오늘 우리에게도 재차 재차 말씀하면서 축복하고 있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무슨 일이든지 그 어떤 사명 앞에서도 복된 믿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부활의 주님과 함께 하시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모든 영광에 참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는 디베대아 호수에 나타나시는 예수 부활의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다 옛 생활로 돌아갔습니다. 일부 제자들을 빼놓고는 다 돌아갔어요.
그래서 옛생으로 돌아가 버린 제자들이지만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충성했던 제자들에게 주님은 다시 나타나시는 겁니다. 약속하신 대로 나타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마리아에게 내가 디베랴 바닷가에서 너희를 만나리라 라고 전해라 라고 하신 그 전하는 복음을 통하여 그들이 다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의 주님께서는 백오십삼 마리의 기적을 일으키시고 그 생선을 가져다가 직접 조반을 준비하시고 식사를 먹게 하시면서 이 사람들보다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의 질문을 계속하십니다. 첫 번째로는 세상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두 번째로는 너 친구보다도 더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째로는 내가 너희를 죽기까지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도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사랑의 신앙 고백을 하게 이끌어 주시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이 세상의 세 가지의 고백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이 나타나셔서 은혜를 베푸시고 그리고 은혜 위에 은혜의 기름을 부어주면서 강권해 가지고 이 세상의 고백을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그 대표 주자인 베드로가 어찌 어찌 하면서 이 세 가지 고백을 결국은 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세, 이 그 사랑의 신앙 고백 앞에서 주님께서 선언을 하십니다. 늙어서는 이제는 남이 늙어서는 젊어서는 네 마음대로 다녔거니와 이제 늙어서는 이제는 남이 내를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고 하시면서 분명하게 승리하게 하시겠다고 내가 직접 내가 너를 띠띠워서 결국은 승리하게 하시겠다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세 번씩 부인할지라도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강권하심에 아멘하면 크게 쓰임받고 축복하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외에 오백의 형제에게 우리 주님이 자신을 드러내시고 그들에게 부활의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셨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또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에게 그런 약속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와 같이 우리의 삶 속에서 부활의 주님을 등장하셔서 우리에게 이 부활의 신앙을 주시겠다는 약속이죠. 그래서 만나신 주님의 모습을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은 증거하고 있고, 또 만나 주실 것을 증거하고 있고, 이 부활의 권능에 참여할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후의 부탁을 하시고 또 약속, 언약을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최후의 모든 약속과 또 명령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이 잘 나와 있고, 또 제가 개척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금식할 때 이 말씀을 받았기에 오늘 이 말씀으로 함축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 아멘. 진정 나를 사랑한다면 전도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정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그들을 어떻게 하든지 붙잡고 양육해가지고 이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세례가 중요합니까? 가슴을 치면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구원의 길을 찾고 또 새로운 살 길을 찾는 자들에게 베드로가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리라 라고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위험 있는 부탁이 일어나고 그 전도의 부탁이 끝난 이후에 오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깨닫고 뭔가 은혜 받고 뭔가 하고 싶고 하더라도 절제해야 합니다. 왜 절제해야 되느냐? 다 된 줄로 생각하고 모든 것을 하게 되면 넘어집니다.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깨닫고 많은 것을 가졌더라도 절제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그리고 예배하고 그리고 천천히 참여해야 됩니다. 언제까지요? 그러면서 성령 받을 때까지. 성령을 받아서 어떤 상황이 돼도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넘어져도 일어서는 사람이 돼야 돼요. 오해를 했다가도 다시 풀 수 있는 권능이 임해야 돼요. 좌로나 치우쳤다 할지라도 다시 하나님의 뜻에 레일 위에 올라서는 내 인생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아직은 기도해야 됩니다. 불철주야 빨리 원하면 교회 와서 계속 철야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오늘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에 전념해서 그들이 불의 혀와 같이 성령의 불이 그들에게 임한 것처럼 오늘 이 격정적인 은혜가 우리 안에 임해야 됩니다. 바로 그 역사, 그 약속을 하시면서 우리 주님은 모든 보는 사람들 앞에서 승천을 하게 됩니다. 그때 옆에서 천사가 나타나더니 천사가 모든 자들에게 본 그대로 오시리라 재림을 선언하십니다. 여섯 번째로 무덤을 지키는 백부장과 그의 군사들의 모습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의 부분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두려워하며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고백하게 하시면서 부활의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적 병사들도 또 그것을 지키는 이 군사들도 부활의 주님의 은혜라는 것이 단번에 부활의 주님의 영광을 만남으로써 단번에 믿음이 생겨버렸어요. 부활은 그런 겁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여 사십 일 동안 머무시면서 그의 모든 부활의 의미와 권능을 우리에게 이해하게 하시고 위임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위임하셨다는 뜻이 무엇입니까? 이제 주님의 일을 부탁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보혜사 성령으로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함께 권능을 행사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그렇게 말씀을 권위 있게 우리에게 명령하시면서 부탁하셨어요. 우리의 삶의 근본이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지 분명한 의미와 답과 권능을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이 첫째 부활에 무조건 참여하게 하신 주님께 기쁨으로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선물을 사용하는 것에 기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이름을 믿는 자녀에게 부활의 예수님의 이름의 권능을 위임하셨고 그 부활의 예수 이름의 의미와 권능을 사용하심으로 절망이 있는 곳에 소망을 주라 명하신 것입니다. 질병이 있는 곳에 치료를 주라 명하신 것입니다. 포로된 자들에게 자유를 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난한 자에게 부요를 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이 있는 곳에 생명을 얻되 풍성한 열매로 자유를 주시는 부활의 주님의 권능자로 살아가게 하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그 길을 걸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하고 아름다운 인생의 여정으로 가장 빛나는, 이제 내 삶을 완전히 새롭게 조정하시는 이 가장 빛나는 가장 영광스러운 삶이 되시고 그런 삶을 살기를 고대하고 그리고 천국을 침노하고 그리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그런 삶을 사모하시면서 실제 그런 삶의 첫 발을 오늘 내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